목표로 하는 일본. 현재 한국의 보이콧으로 인해 관광객이 줄어들고 있음에도 전혀 타격을 받고 있지 않다고 정신승리를 하고 있는 일본인데요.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 일본의 티비에서는 일본을 방문한 관광객들이 일본의 음식과 문화를 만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일본은 여전히 관광객들에게 인기임을 보여주고 있을 정도죠. 하지만 이를 접한 일본 국민들은 국민들을 바보라는 행위이다, 얕은 수로 속이려 하지 마라 라며 격분하고 있습니다. 티비의 모습을 비추는 관광객들은 대부분 서양인으로서 실제 관광객 비중의 이십 퍼센트도 차지하지 않는 게 현실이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일본인들은 서양인을 동경하고 서양인들의 시선을 크게 의식하기 때문에 이들을 중점적으로 송출하여 일본 국민들을 안심시키려는 전략이라는 겁니다. 방일 관광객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은 일본의 인근 지역인 한국, 중국, 대만, 홍콩 등에서 발생하는데 한국의 관광객은 무려 사십팔 퍼센트의 감소를 보여주며 지역 경제에 큰 타격을 주고 있는 게 팩트니까 말이죠. 이천십팔 년 삼천만 명이었던 방일 외국인을 사천만 명으로 늘리고 싶어하는 일본 입장에서는 삼십 퍼센트 이상의 증가를 기록해야 하는데 오히려 전체 관광객 감소세를 보여주고 있는 현실을 정신승리를 통해 부정하고 있는 거죠. 그래도 역시나 일본이 처한 현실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은 관광업에 종사하는 일본인 당사자들인데요. 니가타현의 한 민박집에서는 구월부터 한국인에 한해서만 숙박요금을 반값 할인해주는 파격적인 이벤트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반딧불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 민박집은 사람들끼리 서로 이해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다시 사이가 좋아질 것이다. 방일 여행객들에게 반딧불이와 같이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는 존재가 되어주고 싶다 라고 하는데요. 현재 일본 관광업계의 어두운 현실 속에서 어떻게든 돌파구를 찾으려고 노력하는 현지 관광업자들의 심정을 대변하는 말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일본 정부에서 서류 보안 등의 이유를 내세워 의도적으로 수출 승인을 내주지 않고 있던 액체 불화수소를 국산화에 성공하여 반도체 생산 라인에 투입했다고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밝혔습니다. 지난 일 일부터 양산 라인에 투입된 액체 불화수소는 국내 중소기업인 램테크놀러지의 제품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회사에서 공급 가능한 액체 불화수소는 연간 칠천 톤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전체 수요량의 절반 정도를 혼자 감당할 수 있다고 하죠. 이미 작년 말부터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램테크놀러지는 소재 국산화를 위해 준비 중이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내용은 일본의 제조업 측에서도 금시초문이라 어리둥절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측에서는 지난달 삼십 일 액체 불화수소도 아니고 기체 불화수소를 인심 쓰듯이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 허가를 내주었는데 실제 공정에서 기체 불화수소보다 훨씬 많이 사용되는 액체 불화수소를 국산화도 모자라 실제 공정에 투입했다고 하니 이러다가 정말 한국이 일본으로부터 소재 독립을 이루어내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산더미처럼 쌓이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산 고순도 불화수소는 미국이나 대만에서 사도록 합시다.
마이크론 영업이익 떡락, 실적 반토막, 추가 감산 선언. 네, 잘해보세요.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컨텐츠
일부 생산 라인에 투입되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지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일본의 수출 규제 품목 중 하나인 액체 불화수소의 국산화에 성공했고, 이달 초부터 국내 기업인 램테크놀로지의 제품을 일부 반도체 생산 라인에 투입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액체 불화수소는 반도체의 원판인 웨이퍼를 깎고 불순물을 없애는 데 쓰이는 핵심 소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한국에 대해 수출 규제를 시작한 이후에는 기체 불화수소 수출은 세 건 승인했지만 액체 제품 수출은 아직 한 건도 허용하지 않았는데, 이를 국내 기업 램테크놀로지가 해낸 것입니다.
램테크놀로지는 이천일 년 시월에 설립한 반도체 공정용 화학 소재 전문기업으로 중국산 원료를 수입해 재가공한 불화수소 제품과 자체 생산분 등을 모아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납품한 것입니다. 램테크놀로지의 액체 불화수소 공급 가능 물량은 연 칠천 톤 수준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전체 수요량의 절반 정도로 분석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램테크놀로지는 지난해 말부터 액체 불화수소 생산을 함께 준비했고 지난달 최종 품질 시험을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정부가 액체 불화수소 수출 승인을 차일피일 미루는 상황에서 국산화 소식이 예상보다 빠르게 나오고 있어 일본이 아주 당황스러울 것 같네요. 이것이 한국인이 저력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현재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 이후 플루오린 폴리이미드, 포토레지스트, 불화수소 등 반도체 소재 세 개 품목에 대해 수출 허가가 이루어진 사례는 총 다섯 건에 불과한 상황인데요. 이와 관련하여 에스케이하이닉스 외에 다른 국내 기업들의 상황을 보면 삼성전자는 지난달부터 일부 생산 라인에서 국산 액체 불화수소를 사용하고 있고 상대적으로 덜 민감한 생산 라인에서 일본 제품 대신 국내에서 생산한 액체 불화수소를 사용한다고 전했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 역시 지난달 초 액체 불화수소 일부를 국산화에 성공했고 이달엔 생산 라인에 투입되는 액체 불화수소를 백 퍼센트 국산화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도 최근 국산 액체 불화수소 테스트를 끝내고 조만간 생산 라인에 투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일본 정부의 액체 불화수소 등 핵심 소재 수출 허가에 늑장을 부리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국산 제품 품질 테스트에 더욱 속도를 냈고 결과론적으로 일본의 수출 규제가 핵심 소재 국산화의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반면 일본의 상황을 보면 한국의 소재를 공급하던 일본 기업들이 보관 장소나 한국을 대체할 판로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발을 동동 구르고 있다고 합니다. 불산을 생산하고 있는 일본 스텔라 케미파나 모리타 화학공업은 화학물 관리 규정을 받는 보관 장소를 확보하지 못해 감산 위기에 직면한 것으로 알려져 일본 불산 관련 업체에 타격이 예상됩니다. 또한 일본 업체들은 반도체를 만드는 대만이나 미국 등으로의 수출을 모색하고 있지만 두 달에서 많게는 여섯 달까지 걸린다며 난색을 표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일본 업체들은 자국 정부의 한국 업체 이외의 수출이 쉽지 않다는 우려를 전달했고 일본 정부도 사태의 심각성 파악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베의 오판으로 일본 기업들이 망하게 생겼네요. 한국 화이팅입니다. 이상 에스케이 불화수소 국산화 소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엔 더 알찬 내용으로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페페티비. 한국과 일본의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북한에서 쏜 미사일이 몇 개인지도 파악 못한 일본은 당황하고 있습니다. 지소미아에 근거해 정보 교환을 했는지란 취재진 질문에 탄도미사일 발사 사안에 관해서는 한국 측과 적절히 제휴하고 있다면서도 세부 사항에 대해서는 코멘트를 피하고 싶다고 말하며 지소미아 종료가 아쉬운 듯한 발언을 해 자국민들로부터 비웃음을 사고 있습니다. 반면 케이팝에 이어 케이무기들까지 한류가 이어지며 대한민국의 국방력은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한국과 사우디와의 엠오유 체결 과정과 사우디아라비아가 한국산 무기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배경, 중국에서 삼성에게 협업하자고 구애하다 토사구팽 당한 썰까지 팩트 맛집 팩트 폭격기 페페티비에서 팩트로 제대로 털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이 구독해야 할 단 하나의 채널. Information Broadcasting. 팩트티비 Fact Check. 대한민국의 군장비들이 중동 국가들로부터 관심을 갖게 된 배경을 이해하려면 삼 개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무하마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 겸 부총리와 약 팔십삼억 불 규모의 양해각서 계약 총 열 건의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 배경에는 사우디가 경제 체질을 바꾸기 위해 추진 중인 비전 이공삼공 개혁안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핵심 우방국가인 사우디는 한국의 제일 위 원유 공급국으로 중동 국가 중 최대 경제협력 대상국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빈 살만 왕세자와 건설, 인프라, 에너지 등 전통적 협력을 넘어 아이씨티, 원전, 친환경 자동차, 중소기업 등 미래 산업 협력을 위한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했습니다. 양국이 서명한 엠오유는 아이씨티 분야 협력에 관한 양해각서, 전자정부 협력 양해각서, 문화 협력에 관한 양해각서, 자동차 산업 분야 협력에 관한 양해각서, 국방 획득 및 산업 연구 개발 및 기술 협력에 관한 양해각서, 대한민국 한국개발연구원과 사우디아라비아 왕국 전략개발센터 간 연구협력을 위한 협력각서 등 열 개입니다. 이날 체결한 양해각서는 빈살만 왕세자가 주도하고 있는 비전 이공삼공 개혁 프로젝트와 관련된 사업들입니다. 사우디는 경제 체질을 바꾸기 위해 지난 이천십육 년 석유산업에서 아이씨티를 중심으로 한 첨단 분야로 산업 구조로 바꾸는 내용의 비전 이공삼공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는 비석유 부문 국가 수입을 이천이십 년까지 세 배로 늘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지디피 가운데 민간 비중을 육십오 퍼센트로 끌어올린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미국의 셰일가스 혁명으로 미국산 원유가 경쟁력이 커진 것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주목할 부분은 국방과 관련된 조항입니다. 사우디는 한국이 개발한 지대공 미사일인 천궁 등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사우디 왕가는 지난해 구월 터키 이스탄불에서 실종된 워싱턴 포스트 칼럼니스트 자말 까슈끄지가 사우디 정보기관 요원들에 의한 소행으로 확인되며 궁지에 몰린 바 있습니다. 이에 미 의회에선 사우디에 대한 무기 수출 중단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졌고, 미 상하원에선 지난 삼, 사월 예멘 내전과 관련해 미국의 사우디 지원을 중단하도록 하는 결의안도 통과됐습니다. 다만 뉴욕타임즈 등 외신에 따르면 최근 도널드 트럼프 미 행정부는 의회를 우회해 사우디아라비아에 무기를 수출하는 방안을 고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사우디 지원을 중단한 게 마음이 걸리는지 사우디 정부 측은 한국 무기 측에 관심이 더 많아 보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실권자 무하마드 빈 살만 왕세자 일행은 지난 유월 대전에 있는 국방과학연구소를 방문해 국산 무기체계의 사우디 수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정부 소식통에 따르면 빈 살만 왕세자 일행은 국방과학연구소를 방문 주요 현황에 대한 브리핑과 함께 연구소 내부 시설과 K계열 무기 등이 있는 전시실 등을 둘러봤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왕세자 일행 방문에 맞춰 국산 케이투 전차, 케이이십일 보병 전투장갑차, 케이나인 자주포, 케이삼십 비오 등 K계열 무기와 다연장 로켓인 천무와 천무투 등을 전시했습니다. 흑표라 불리는 케이투 전차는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와 표적 자동 탐지 및 추적 장치, 능동 방호 장치, 피아 식별 장치 등을 갖췄습니다. 국산 명품 무기로 꼽히는 케이나인 자주포는 사거리 사십 킬로미터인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신으로 분당 여섯 발을 쏠 수 있습니다. 시속 육십칠 킬로미터의 속도로 기동 능력도 우수합니다. 방산업계 수출 효자로 이미 터키, 핀란드, 인도 등에 수출됐고 최근 노르웨이가 이십사 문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이들 K계열 무기와 천무 등의 해외 수출에 적극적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이렇게 중동 국가의 군장비 수출에 열을 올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해 사우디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무기를 사들였습니다. 무기 수입에 삼십팔억 천만 달러, 약 사조 사천이백억 원 상당을 썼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 오 년 동안 미국 보잉사 에프 십오 전투기와 영국 유로파이터 타이푼 전투기, 순항미사일과 유도탄 등을 사들였습니다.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와 블랙호크 헬기, 피라냐 장갑차, 아반떼 이천이백 초계함, 에이엔 일삼이 수송기 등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대부분의 무기체계 도입을 자국 생산이 아닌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사우디는 대한민국의 국방과학연구소와 같은 무기체계 연구개발기관 설립을 희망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측은 한국이 짧은 기간 방산 기술력을 확보해 자주 국방 역량을 갖춘 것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무기 수입 의존도를 낮추고 자체 개발한 무기를 해외로 판매하는 수출국 지위에 오를 수 있었던 비결에 많은 관심을 나타냈다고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이렇게 사우디는 원래 한국 군장비에 관심이 많이 있었는데 최근 들어 더 다급하게 알아보게 된 치명적인 계기가 있습니다. 최근 있었던 사우디 석유시설에 대한 드론 공격이 지난 구월 십사일 사우디아라비아 국영 석유기업 아람코의 핵심 석유시설 두 곳에 무인기와 순항미사일 공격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외신에 따르면 이날 사우디의 석유 생산량은 약 오백만 배럴 감소했습니다. 이는 사우디 하루 석유 생산량 구백팔십만 배럴의 거의 절반이며 세계 하루 원유 생산량의 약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막대한 규모입니다. 석유 시설을 공격당한 이후 사우디가 가장 관심을 갖는 한국산 장비는 우리 육군이 사용 중인 비호복함 자주 대공포로 전해집니다. 급박한 상황 속에서 모하메드 빈 살만 알사우드 사우디 왕세자는 대한민국 정부의 석유 시설이 공습받은 것과 관련해 동맹국가의 협력을 통한 공동대처와 대공 방어체제 구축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군 및 방산업계 관계자는 그동안 사우디의 행보를 보면 대략 어떤 국산 무기를 원하는지 추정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사우디는 연 국방비 지출 규모로만 보면 막대한 오일머니를 바탕으로 미국과 중국에 이어 세계 삼 위로 특이하게도 육해 공군과 동급의 위치를 가진 방공 전문부대인 방공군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이번 공격에는 무인 비행기인 드론 십팔 기와 순항미사일 여덟 발이 사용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우디 방공군은 탄도미사일 및 중고고도 요격에 특화된 패트리어트 지대공 미사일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고도로 날아오는 드론과 순항미사일을 요격할 무기체계들은 대부분 노후돼 이를 대체할 무기가 시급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국산 방공무기체계에 큰 관심을 가진 것으로 군 및 방산 관계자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사우디에서 필요로 하는 무기는 우리 육군에서 사용 중인 비호 복함 자주 대공포입니다. 비호 복합은 삼백 밀리미터 자주 대공포 비호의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 신궁을 결합한 국산 무기입니다. 대공포와 미사일의 강점을 극대화한 무기체계로 특히 저고도로 침투하는 적 전투기나 헬기, 드론을 요격하는 데 최적화돼 있습니다. 서방세계 자주 대공포 가운데 유일하게 생산 라인을 가지고 있으며 지난 이천십칠 년 구월 사우디에서 현지 시험 평가를 성공적으로 진행한 바 있습니다. 이 때문에 석유시설 공격 이후 비호 복합에 대한 사우디 측의 문의가 대폭 늘어난 상황이라고 군 및 방산 관계자들은 얘기합니다. 이 밖에 최근 체계 개발에 들어간 국산 레이저 대공무기도 사우디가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는 국산 무기입니다. 레이저 대공무기는 광섬유로부터 생성된 광원 레이저를 표적에 직접 쬐어 무력화시키는 신개념 무기체계입니다.
근거리에서 소형 무인기 및 멀티콥터 등을 정밀 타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눈에 보이지 않고 소음이 없을 뿐만 아니라 별도의 탄 없이도 전기만 공급되면 운용이 가능합니다. 일 회 발사 비용도 약 이천 원에 불과합니다. 특히 모하메드 빈 살만 알사우드 사우디 왕세자는 대전 국방연구소를 시찰했을 때 레이저 대공무기에 큰 관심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한국에 대한 구애는 중동 국가만이 아닙니다. 중국 정부도 한국의 기술력에 애타는 마음으로 구애를 보냈지만 삼성 측에서 거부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삼성전자의 반도체 소재와 장비를 공동 개발하자고 제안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삼성전자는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 중국 정부의 요구를 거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은 한국 및 미국 기업과 협업하려던 계획을 접고 독자적으로 반도체 소재를 개발하고 메모리 반도체를 생산하는 쪽으로 방향을 선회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세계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려는 이른바 반도체 굴기를 실현하려면 세계 일 위 메모리 반도체 업체인 삼성전자 도움이 필요하다고 봤다는 게 업계의 판단입니다. 일본의 반도체 수출 규제로 한국도 중국과 협업할 필요성이 커졌다는 점도 삼성전자의 러브콜을 보낸 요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삼성전자가 중국 정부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기로 한 것은 단기적으로는 반도체 소재, 장비 국산화에 도움을 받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한국 반도체 산업에 위협이 될 수 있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중국 국유 반도체 회사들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양분하고 있는 디램, 낸시플래시 등 메모리 반도체 생산을 추진 중입니다. 삼성전자의 거부 의사가 알려지자 중국은 독자 개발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같이 개발하면 우리 기술을 중국에서 뺏어갈 계획이 뻔한데 굳이 같이 할 이유가 없다는 게 삼성의 생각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대한민국은 모든 분야에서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전 세계의 구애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페페티비의 결론 듣겠습니다. Conclusion. 페페티비. 오늘은 요즘 유행하고 있는 타짜 곽철용 씨의 대사를 인용해 아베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겠습니다. 막말로 세상에 경우라는 경우는 우리가 다 어기고 살지만은 너하고 나하고는 경우 따져야지. 아베야, 나도 건강이 있다. 네가 이런 식으로 방사능을 유출시키면은 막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 대마도는 무너졌냐? 배타적 경제수역 내에서 방사능 해결해라. 그럼 여러분 방사능 조심하시고요. 물고기나 해조류 먹을 때 가려서 드세요. 그럼 우리 시청자 여러분 중에 이번 주 로또 일 등이 나오길 바라며 행운의 주문 가겠습니다. 페페티비를 시청하신 당신은 행운의 주문에 걸렸습니다. 당신은 이번 주에 로또 일 등에 당첨되실 운명입니다. 뿐만 아니라 본인을 비롯한 부모님들까지 건강하게 무병장수하시고 집안에 평안이 가득하시고 행복해지실 겁니다. 페페티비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요. 여러분들도 꿈이 있다면 매일 그 꿈을 생각하고 되뇌어 보세요. 언젠가는 그 꿈에 가까워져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하지만 실패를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승자는 한 번 더 시도해본 패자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실패 속에 얻어진 한 번의 성공, 그 성공을 맛보기 위해서 우리는 수많은 노력을 하지만 실패도 합니다.
하지만 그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하셔도 됩니다. 모든 승리자는 실패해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도 실력입니다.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장애물 속에서 발버둥 치다 보면 하루에도 몇 번씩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 의지력 자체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한 실력이 있음을 잊지 마세요. 오늘도 포기하지 않는 당신을 페페티비는 응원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운이 가득한 날이 되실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